영어독해 십오 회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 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빈칸 추론 문제죠? 빈칸 추론 문제는 수능에서 한 네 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있는데 변별도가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문을 보시면요. blank가 어디 뚫어져 있습니까? 그렇죠. 중간에 뚫어져 있죠? 근접의 원리로서 그 바로 위쪽 부분, 바로 아래쪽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blank 바로 밑쪽을 보시면요. 술 취한 남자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 부분과 blank와 연결지어서 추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문장 보세요. 자, 현대 세계에서요. 우리는 찾고 있대요. certainty. 확실성을 찾고 있대요. 어디서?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성을 찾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요, 또 찾고 있어요. chaos죠. 일명 우리가 카오스라고 하잖아. 그죠? 발음은 이제 chaos입니다. chaos에서. 그러니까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고요. right answer니까 정답을 찾아요. 어디서? ambiguity. 애매함 속에서 정답을 찾고요. 그다음 conviction, 확신을 찾습니다. 어디서? complexity 하면 복잡함이죠. 복잡함 속에서 확신을 찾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시면요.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셀러 작가, 이 하라리라는 사람이요. 말을 했대요. 자, 뭐라고 말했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비교, 지금 than이 나왔죠? 비교되는 부분이 어디입니까? on부터 world까지, 그 다음에 on부터 it까지. 이 부분을 지금 비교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far가 지금 비교급을 강조해주고 있죠? 자, far와 바꿀 수 있는 표현 뭐가 있죠? 그렇죠. still, a lot, 그 다음에 much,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 근데 뭐는 안 된다고 그랬죠? 계속 나오죠? very는 안 된다고 그랬어. 비교급을 강조해 줄 수 없다고 그랬어. 그래서 훨씬이란 뜻으로 해석하면 된다고 그랬죠? 자, 뭐라고 말합니까? 자, 우리는요, 세상을 이해하려고 하는데 보다, 자, control the world니까 세상을 통제하려고 하는데 더 많은 시간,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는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뭔가 부정적으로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아. 현대 세계에 대해서. 자, 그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보시면요. 자, 우리는 찾습니다. 같은 맥락인 것 같아. 여기 지금 뭘 찾고 있어요? formula는 공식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쉽게 따라갈 수 있는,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공식을 찾습니다. 자, 앞에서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그렇죠. 현대 세계에서 우리는 불확실한 곳에서 확실성만을 추구한다고 그랬잖아. 그지? 정해진 거, 그 다음에 정확한 거, 확실한 거, 이런 것들을 추구한다고 그러잖아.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공식, 정해진 것만을 이렇게 찾는다라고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확실성만을 추구하니까 우리가 알려지지 않은 것, 미지의 곳, 이런 곳에서의 우리의 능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자, 그것과 같은 맥락이 blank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어서 보세요. 자, 우리의 접근법은요, remind A of B 구조예요. 알겠죠? 그래서 remind A of B는 A에게 B를 생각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리고 스토리 다음에 이 전치사 있죠? 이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지금 the부터 night까지가 걸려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searching for라는 표현이 지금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분사죠. 술 취한 남자가 이 찾는 주체잖아. 그죠? 능동이잖아. 그죠? 능동관계. 그래서 과거 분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가 나와야 됩니다. 네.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우리의 접근법은요, 나에게 전형적인 이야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면 drunk man이니까 아까 술 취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죠. 자, 뭐 하고 있었습니까? 그렇죠. 한밤중에 가로등 아래서 그의 열쇠를 찾는 그런 술 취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나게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자, 그는요, 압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know라는 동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왔어. 그죠? 그럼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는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습니까? 그가 그의 그 열쇠를 잃어버렸다고. 어딘가에. 어디서? 그 어두운 그런 길가에서 어딘가에서 그의 열쇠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고 있어. 하지만요, 찾고 있어요. 그것들을. 여기서 그것들은 뭡니까? 그렇죠. 열쇠들이 되겠죠. 자, 그 가로등 아래에서 그것들을 찾고 있다는 겁니다. 이유가 뭡니까? 그렇죠. 그곳이 빛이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 주어 있죠. he, he 뒤쪽에 이제 동사 두 개가 걸려져 있는 겁니다. knows 이게 동사 일, 그 다음에 looks for 이 부분이 동사 이가 되겠죠. 그래서 삼인칭 단수 s, s 붙였죠. 예, 병렬 구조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술 취한 남자는 지금 어두운 길가에서 열쇠를 잃어버렸어. 근데 이 술 취한 남자는 지금 가로등, 그러니까 불빛이 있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잖아. 그지? 확실성을 추구한다는 것이. 왜냐면 불빛 때문에 보이잖아. 그래서 지금 가로등불 아래서 지금 찾고 있는 거. 그러니까 확실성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확실성만을 추구하면 안 되잖아. 정확한 것만을 추구하면 안 되잖아. 그 맥락입니다. 알겠죠? 자, 넘어갈게요.
자, 이어서 보시면요. 여기 yearning for라는 표현 나왔죠? 뭐뭐에 대한 열망입니다. 그래서 확실성에 대한 우리의 열망은요. 자, 우리로 하여금요. 추구하게끔 했어요. lead A to 부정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A가 뭐뭐하게 이끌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safe solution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겉보기에 안전한 해결책을 추구하게끔 이렇게 한 거죠. 확실성에 대한 열망이. 자, 근데 뭐함으로써 술 취한 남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 가로등 밑에, 어둠 속이 아니라 가로등 밑에서 이 열쇠를 찾음으로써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자, instead of는 dark 여기까지 끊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위험한 그런 어둠 속으로 위험한 그런 걸음을 내딛는 것 대신에 우리는 자, current state니까 현재 상태에 머무른다는 거지. 그죠? 아무리 그것이 inferior, 열등하다 하더라도 현재의 상태에 머무른다는 거야. 안에서. 자, 왜 현재, 현재의 상태에 머무를까? 그렇지. 겉보기에 안전한 그런 해결책으로 느껴지니까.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문법적인 부분 지난번에 배웠었는데 여기 however 그 다음에 형용사, 어, 상황에 따라서 부사도 나올 수 있죠. 상황에 따라서 형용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여기서는 이제 형용사가 나와야 되겠죠. 네. 자, 이럴 때 우리가 복합관계부사 우리 표현이라고 배웠었는데 이 however를 바꿀 수 있다고 그랬어. 어떻게? No matter how. 나머지는 똑같이 형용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예. 해석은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아무리 뭐뭐 한다 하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됩니다. 양보로. 네. 자, 그러면은 정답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결정적인 핵심은 뭡니까? 그렇죠. 확실성을 추구한다며. 그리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공식, 정해진 것만을 추구한다며. 그죠? 그럼 미지의 세계, 알려지지 않은 것과의 나의 능력, 그런 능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것과 연결지어서 정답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우리의 행동의 장단점을 따진다. 전혀 상관없고, 애매모호함을 참을 수 있는 그러한 인내심을 발전시킨다. 전혀 상관없고요. 삼 번. 안정되는 것보다는 모험을 즐긴다. 전혀 상관없고요. 사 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부터 통찰력을 얻는다. 전혀 상관없잖아. 그지? 오 번. 오 번이 정답이네요. 자, the unknown 하면 뭐예요? 미지의 것, 알려지지 않은 것. 자, 미지의 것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잃어버리게 된다. 어떻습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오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